십일월 구일, 오늘은 누군가의 생일이다. 왕쏘 김밥 케이크로 축하하는 누군가의 생일. 친한 누나가 용산으로 이사한다고 한다. 또 친구 하나도 용산으로 이사한다고 한다. 너무 부럽다. 용산은 내 드림타운이다. 서울의 중앙이네 뭐 땅값이 비싸네 뭐네 하는 것 때문이 아니라 용산, 이름이 너무 멋있다. 용용, 외산, 용의 산, Dragon Mountain. 그냥 그 자체로 간지. 난 용산구에 사는 사람을 용의 일족이라 부른다. 뭐 거기 사는 사람들이 실제로 대부분 부자이긴 하지만 부자라서 그렇게 부르는 건 아니다. 용용자가 들어간 다른 지명에 사는 사람들도 용의 일족이라 부른다. 예를 들면 용인. 허나 나는 서울 밖으로 벗어나면 급격한 체력 저하를 겪는 정체불명의 병을 앓고 있으므로 내가 현실적으로 갈 수 있는 드림타운은 지금 용산뿐이다. 그렇다고 해서 내가 살고 있는 성수동이 싫은 건 아니다. 난 성동구에 뼈를 묻고 싶은 마음도 있다. 코로나에 걸렸을 때 성동구에서 지원 물품을 보내준 게 크게 기억에 남아있다. 개인적으로 정치인의 이름 뒤에 호칭을 붙이지 않는 원칙을 가지고 있지만 정원오 성동구청장님, 오래오래 해먹어 주십시오. 십일월 구일 비 생일을 맞이한 당신, 자신이 살고 있는 지역에 애착이 있습니까? 생일 축하합니다. 끝.